안녕하세요, 구해줘카즈 김영조입니다.
안녕하세요, 구해줘카즈 손정현입니다.
저희가 수원역에 또 나와 있고 오늘은 서울에서 방문을 해주고 계십니다.
저희 의뢰인분 이제 도착하셨다고 하시고 저희가 수원역으로 모시러 왔는데, 오늘은 저희 구해줘카즈에도 굉장히 많은 의뢰를 주시는 차량 중에 한 대인 골프 차량을 볼 예정입니다. 그래도 2.0 TDI 프리미엄 차량을 또 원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차량을 잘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좀 좋은 골프 차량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고객님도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 보시고 저희 구해줘카즈에 연락을 주셨잖아요. 아시겠지만 타 업체들도 굉장히 많아요, 유튜브에. 근데 저희 구해줘카즈를 좀 선택해 주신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이제 비교 견적을 제가 직접 그날 다 볼 수 있는 그런 것들도 되게 좋았었고, 그리고 비교 견적을 이제 내주시는 과정에서 정말 세세하게 소비자들이 모르는 부분까지 진짜 꼼꼼하게 다 해주시는 그 부분이 가장 신뢰가 갔었고요.
네네. 영상으로는 여러 영상들을 보셨겠지만 실제로 차량을 구매해보는 과정은 처음 겪어보신 거잖아요.
네.
좀 영상 보셨을 때랑 실제로 경험해보시니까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는 되게 이 구해줘카즈 대표님들께 죄송하더라고요.
<laughs>
물론 이제 제가 차를 보러 왔지만 소비자 한 분 한 분을 상대를 하는데 정말 이제 많은 시간 투자해서 일일이 하나하나 다 이렇게 해주시는 거 보고 저 때문에 너무 많은 수고를 하신다는 생각에 좀 죄송스럽기도 했었고, 그런 면이 되게 놀랍고 감동이기도 했었고요.
네네.
그래서 구매까지 결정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이 차량을 운행하시는 데 있어서 사실 굉장히 중요한 게 안전운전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항상 안전운전을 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이제 아마 주말에 좀 많이 사용하실 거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이 차량으로 좋은 데도 많이 다니시고 항상 안전하게 운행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실 또 저희 시청자분들이 계실 거잖아요.
네.
느끼신 소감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거 필요 없이 그냥 소비자로서 그분께 되게 좀 감동을 받았었고, 그리고 정말 한 명 한 명 찾아오는 소비자한테 좋은 차량을, 원하는 차량을 안겨줘야 되겠다라는 그런 뭔가 진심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걸 진짜 좀 느꼈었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뭐 제 개인적인 얘기도 서로 뭐 많이 주고받았던 것 같은데 되게 편안하게 해주셨던 것 같고 그런 부분들이 되게 감사했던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중고차는
구해줘 카즈.
구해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연식이 가장 좋습니다. 2016년식에 키로수도 84,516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성능상에도 완전 무사고로 나와 있고 골프 7세대 2.0 TDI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한번 정말 깨끗한 차량이 맞는지 봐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면 약간의 경화 현상은 살짝 있고 안쪽에 뭐 물이 고여 있거나 습기 찬 흔적은 일단 보이진 않습니다. 이 정도면 한 20~30% 정도? 그러니까 조금 더 타다 교환을 하셔도 되고 바로 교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 이제 알루미늄도 이제 백환상이라고 해서 이렇게 조금 있습니다. 뒤에 패드는 지금 보시면 이 정도면은 바로 교환을 해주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트렁크 볼트, 얘는 탈착을 한번 한 것 같은데요. 요거를 풀었던 것 같아요. 가운데 거만.
이 차량이 이제 두 번째 볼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연식이나 등급은 다 동일한 차량이고요. 첫 번째랑 얘도 헤드라이트 쪽은 아마 첫 번째 보신 차량이랑 별반 다를 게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판금 도장이 들어간 건데 좀 아쉽기는 해요. 이게 이제 터보 쪽인데 터보 쪽에 누유가 이렇게 심한 애들은 저희는 추천을 안 해요. 왜냐면은 아까 누유가 안 찍혀 있으면 보증 수리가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얘는 보증 범위에 안 들어가요. 터보 쪽은.
앞범버 톤 차이가 좀 심하게 육안으로 봐도 흰색인데도 톤 차이가 심하고, 플라이휠 쪽에 이제 초기 증상 떴을 때 조금 소음이 나고 시동을 켰을 때 매연 냄새도 너무 심하게 나서 이 차량은 여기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14년 등록에 2015년형 차량이고요. 모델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키로수가 82,740km 주행한 차량이고 성능상에도 완전 무사고로 나와 있었고, 앞쪽이 먼저 열려 있으니까 요거 사고 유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펜다 볼트 전혀 풀린 자국도 없고요. 면도 매끈하고요. 실링도 순정 실링이 맞고 배출가스 스티커도 잘 붙어 있고, 이쪽은 풀린 건 없는데 이쪽은 풀렀다가 칠을 해놨어요. 풀렀다가 뭐 조정을 했을 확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아까 누유 부분이 차이가 나는 게 젖어 있진 않아요. 보시면. 그리고 냉각수 괜찮고, 그 라이트가 지금 보시면은 이 며칠 전에 비 왔는데 습기 찬 흔적도 전혀 없고 깨끗하네요. 얘는 조금 휠기스가 좀 앞에 두 대보다는 좀 더 있습니다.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이 정도면은 한 30%에서 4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디스크 이쪽 보시면 이렇게 층이 딱 걸려요. 그러니까 그만큼 닳았고, 앞 패드는 그래도 한 7, 80%. 이쪽 사이드미러 쪽에 스크래치는 좀 있습니다. 문 쪽은 칠을 한번 했어요. 이 정도면은 뒤에는 한 5, 60% 정도 남아있고, 이런 이제 백화 현상은 조금 있습니다. 뒤에 패드는 한 이 정도면 한 3, 40%? 뒤에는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패드는. 여기도 보시면 벌레가 동일하게 들어가 있죠?
네.
이 영상을 보시고 벌레가 여기 어떻게 들어가는지 좀 아시는 분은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뭐 외판에는 큰 스크래치는 없고 세차하면 될 것 같고, 휠 스크래치가 좀 있고, 앞 타이어 정도만 교환을 하고 뒷브레이크 패드 정도? 얘는 이렇게 스크린 들어가 있고, 이제 볼트 까진 거랑 안 까진 거랑 차이가 날 거예요. 전혀 풀린 자국이 없다는 거는 탈착도 안 했고 조정도 없다. 그다음에 트렁크는 약간의 먼지 정도는 있는데 크게 막 해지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이런 데도 스크래치는 많지 않고, 안쪽도 보시면 다 건조하고 먼지가 그대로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혀 사고 수리한 흔적이 없습니다. 칠이 들어간 애들은 아까 이렇게 경계선이 남아 있었잖아요. 전혀 경계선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뒤쪽은 사고 수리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 소리도 좋고 차체에 들어오는 떨림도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드라이브, 후진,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전방 후방 센서 작동 잘 됩니다. 바로바로 들어가고, 화면도 되게 뿌옇지도 않고 잘 나옵니다. 선명하게. 엔진 미션 상태도 지금 저희가 앞전에 두 대를 봤잖아요. 제가 아까 두 번째 차 잠깐 넣고 빼고 할 때 차가 떨림이 좀 있었거든요, 실내에서. 근데 얘는 실내 진동이 시트에서 느껴지는 것도 거의 없다. 괜찮네요. 예.